포천 장터에서 3시에 유세를 하기로 하였지만은 우리 공화당 조원진 후보가 오신다고 하면서 미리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우리 국민의힘은 큰 양보를 하고 이 자리로 옮겨서 유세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국민의힘은 양보와 타협 잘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선거 사무원 여러분, 이제 선거 운동도 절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10여일이 지나면서 목소리가 쉬고 발이 부르트고 허리가 아파하는 우리 선거 사무원을 보면서 저 또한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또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기에 우리의 조그만 희생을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참고 견뎌내시는 우리 선거 사무원 여러분, 그리고 당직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지금 남에서 봄바람이 일듯이 대한민국도 새로운 봄바람이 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난 5년 문재인 정권의 5년의 실정에 맞서서 새로운 대한민국, 희망의 대한민국을 싹 돋고 있는 그런 시기 아닙니까? 그런 기운이 싹 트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10여일 남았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들고 참아오셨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유구한 역사와 우리 대한민국의 위대한 국민, 현명한 포천 시민이기에 이런 5년을 참아왔습니다. 우리 현명한 우리 포천 시민, 하지만 이제 12일 후면은 그러한 힘든 고통, 힘든 나날들이 새로운 희망을 갖고 움트는 그런 날이 맞이할 것이라고 우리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선거 기간이 이제 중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선거 사무원 여러분, 지나가시는 우리 운전기사 여러분, 또한 시민 여러분께서 V자를 그리면서 큰 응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그런 선거 사무원 여러분, 거기에서 힘을 얻고 우리 조금만 조금만 더 뛰고 우리 함께 뜁시다. 저는 지금 우리 윤석열 후보가 왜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5년 수없는 정책 실패로 우리 국민 많이 힘들게 하였습니다.
내로남불 갈라치기는 말할 것도 없이 무능한 경제정책, 부동산 정책으로 우리 국민들 일자리 다 사라지게 만들고 특히 2030 청년 세대들의 일자리 많이 앗아갔습니다. 또한 취업하기 어렵게 만들어 우리 젊은 대학생들이 졸업하고도 취업할 수 없는 그런 자포자기의 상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런 젊은 세대가 이제 정권 교체의 깃발을 들고 선봉에 섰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 정권이 그대로 유지하다가는 대한민국의 앞날과 우리 청년들의 미래와 앞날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청년 세대들이 앞섰듯이 우리 경험 있고 연륜 있는 우리 어르신 모두 앞장섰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반만년의 유구한 역사 앞에 그 어려운 보릿고개를 넘으면서 지금 세계 10대 강국으로 발돋움하였습니다. 이것이 과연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여기 계시는 또 지나가시는 우리 어르신, 형님, 누나 모두 헐벗고 힘들어할 때 허리띠를 졸라매고 열심히 성실히 근면하게 일한 덕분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대한민국을 우리 문재인 정권 민주당은 무능한 경제정책으로 실패하면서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그런 나라 망친 민주당이 내세운 우리 이재명 후보는 어떻습니까? 저는 차마 이재명 후보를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